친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리퍼 존수입니다. 자, 오늘 함께할 영상은 뭐냐, 바로 은행 확장 영구 이용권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은행 확장 영구 이용권이 뭐냐? 아니, 요렇게 자, 우리가 은행 이용할 때 보면은 기본 은행 이용할 수 있는 게 한 칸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세 칸을 확장하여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 뭐 캐시 같은 거 통해서 잠시 며칠 동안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이것을 영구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장미 4000개가 필요한데, 이렇게 커플 맺으셨다면은 커플 포인트 해가지고 이렇게 은행 확장 영구 이용권 4000개짜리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얻는 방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커플을 맺어가지고 커플 포인트를 쭉쭉쭉 쌓아서 모으시거나 아니면은 100개 교환권을 구매하셔가지고 총 4000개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저는 커플 포인트 지금 1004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1004 그리고 1포인트당 3개를 받아서 총 3012개, 3012개. 자, 이거 먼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012개 받으면은 이렇게 장미 쌓인 거 보이십니까? 자, 현재 제가 소지하고 있는 장미는 3465개입니다. 자, 그러면은 장미 교환권 가지시고 여기 엘림마을 옆에 보시면은 장미꽃 교환원, 장미한테 오면은 장미꽃 교환권 100개. 자, 하나가 사라지고 하나가 100개 증가한 거 보이죠? 다시 한번. 자, 또다시 뺐습니다. 자, 이렇게 4번 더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이제 마지막 장미 교환권으로 마지막 100개 이렇게 바꿔주면은, 자, 장미 총 4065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가지고 요렇게 드래그해서 인벤토리 창이 아닌 캐시 인벤토리 창으로 요렇게 가지고 와줍니다. 짠! 그러면은 은행 확장 영구 이용권이 생기죠. 자, 요거는 또 이제 어떻게 사용하느냐? 간단합니다. 자, 먼저 은행 자, 이렇게 거래 해주시고요. 요거를 그대로 가져가서 여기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뾰로롱 한 칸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그럼 여기에 이제 필요한 거 막 집어넣으면은 끝! 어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도 모아가지고 창고 부족함 없이 널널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